9월 17일 수요일 경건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주님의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일상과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모든 관계가 주님의 계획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 삶에 찾아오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뒤에 바울은 아테네를 떠나서 고린도로 갔다. 거기서 그는 본도 태생인 아굴라라는 유대의 사람을 만났다. 아굴라는 글라우디오 황제가 모든 유대 사람에게 로마를 떠나라는 칙령을 내렸기 때문에 얼마 전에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탈리아에서 온 사람이다. 바울은 그들을 찾아갔는데 생업이 서로 같으므로 바울은 그들 집에 묵으면서 함께 일을 하였다. 그들의 직업은 천막을 만드는 일이었다. 바울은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토론을 벌이고 유대 사람과 그리스 사람을 설득하려 하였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에서 내려온 뒤로는 바울은 오직 말씀을 전하는 일에만 힘을 쓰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유대 사람들에게 밝혀 증언하였다. 그러나 유대 사람들이 반대하고 비방하면서 바울은 그의 옷에서 먼지를 떨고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이 멸망을 받으면 그것은 오로지 여러분의 책임이지 나의 잘못은 아닙니다. 이제 나는 이방 사람에게로 가겠습니다. 바울은 거기서 떠나서 디디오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으로 갔는데 그는 이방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이고 그의 집은 바로 회당 옆에 있었다. 회당장인 그리스보는 그의 온 집안 식구와 함께 주님을 믿는 신자가 되었다. 그리고 고린도 사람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이 바울의 말을 듣고서 믿고 세례를 받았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환상 가운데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잠잠코 있지 말고 끊임없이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바울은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렀다. 아멘. 바울은 아테네를 떠나 당시 그리스에서 가장 크고 번성했던 항구 도시인 고린도로 향했습니다. 고린도는 상업이 발달한 만큼 수많은 사람이 왕래하며 다양한 문화와 종교가 뒤섞여 있었고 그만큼 성적으로도 매우 문란한 도시였습니다.
이러한 도시에서 바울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납니다. 이들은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의 칙령으로 로마에서 쫓겨나 고린도에 온 유대인 난민이었습니다. 본문은 바울과 이 부부가 생업이 서로 같으므로 함께 지내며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다고 기록합니다. 바울은 사도였지만 고린도 교인들에게 재정적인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스스로 일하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바울은 사도로서의 권위를 내세우지 않고 사람들과 동등한 위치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훗날 바울은 자신의 편지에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누가 되지 않기 위해 직접 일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바울의 사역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며 헌신적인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이 부부가 바울을 만나기 전에 이미 그리스도인이었는지에 대해서는 학자마다 의견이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바울을 만나 함께 지내면서 복음을 더 깊이 배우고 믿음 안에서 더욱 굳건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사역을 위해 필요한 동역자를 가장 적절한 때에 그리고 가장 일상적인 삶에서 만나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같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동역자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가족과 직장 동료 또는 취미 활동을 함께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과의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소중한 관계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관계들을 귀하게 여기고 서로의 믿음을 격려하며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동역해야 합니다. 우리의 일상과 일상적인 만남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나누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마게도냐에서 실라와 디모데가 도착하면서 바울의 사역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들이 가져온 후원금 덕분에 바울은 더 이상 천막 만드는 일에 매달리지 않고 오직 말씀 전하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의 회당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밝히 증언하고 복음을 힘있게 전했습니다. 그동안의 박해와 위협 때문에 감히 공개적으로 말하지 못했던 것을 이제는 담대하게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복음 전파에는 언제나 반대가 뒤따랐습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의 메시지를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그를 비방하며 대적했습니다. 이에 바울은 옷의 먼지를 털어버리는 상징적인 행동을 하며 여러분이 멸망을 받으면 그것은 오로지 여러분의 책임이지 나의 잘못은 아닙니다. 이제 나는 이방 사람에게로 가겠습니다. 라고 선언합니다. 이 행동을 통해 바울은 유대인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복음의 방향을 이방인에게로 돌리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였습니다.
바울은 실제로 회당을 떠나 회당 바로 옆에 있던 디디오 유스도라는 이방인의 집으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이 유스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바울 일행에게 자신의 집을 기꺼이 복음 전파의 장소로 내어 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복음 사역의 중심이 유대인 중심의 회당에서 이방인 중심의 가정으로 옮겨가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놀랍게도 이방인 사역의 첫 열매는 바로 회당장 그리스보였습니다. 그는 온 가족과 함께 주님을 믿는 신자가 되었고 뒤이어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이 바울의 복음을 듣고 믿게 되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거절당하거나 반대에 부딪히게 될 때 낙심하거나 포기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바울처럼 우리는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만 머물러 있지 말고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새로운 사람들을 찾아 나아가야 합니다. 복음은 한정된 공간이나 특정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합니다. 거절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복음을 기꺼이 받아들일 사람들을 예비해 놓으셨음을 믿고 새로운 방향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고린도에서의 사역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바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회당장 그리스보의 회심으로 인해 유대인들의 위협이 더욱 거세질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바울이 두려움과 낙심한 마음을 가졌을 때 주님께서는 밤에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잠자코 있지 말고 끊임없이 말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어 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 환상 중에 주신 주님의 말씀은 바울의 두려움을 잠재우고 그에게 큰 힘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주님은 바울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라는 약속으로 그가 혼자가 아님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또한 이 도시에는 나의 백성이 많다는 말씀은 바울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분명한 사명의 이유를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복음이 거부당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아직 구원받아야 할 수많은 영혼들을 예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받은 바울은 힘을 얻어 고린도에 무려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바울이 고린도에서 장기적인 사역을 펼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고 실제로 이후 말씀에서 주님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바울은 더 이상 두려움에 갇히지 않았고 오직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담대하게 사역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의 풍조를 거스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 언제든지 두려움의 순간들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셨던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홀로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약속은 우리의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의 고린도 사역은 우연한 만남과 예기치 않은 어려움, 그리고 하나님의 강력한 개입이 함께하는 여정이었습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와의 만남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동역자의 축복을 보여주었고, 유대인들의 반대는 복음이 유대인 회당을 넘어 이방인들에게로 확장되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웠던 순간 주님은 바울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바울의 사역이 인간의 노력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 이루어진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사역에서도 보여지듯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때때로 어려움과 좌절의 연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과정을 알고 계셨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은 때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귀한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때로는 어려움을 통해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시며 가장 중요한 순간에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교훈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동역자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곁에 두신 가족, 친구, 교회 지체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동역자로 여기고 함께 기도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의 일터나 일상적인 만남들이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귀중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길을 모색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거절당하거나 어려움에 부딪힐 때 낙심하지 말고 새로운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정된 한 가지 길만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다양한 통로를 찾고 담대하게 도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두려움을 이기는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삶의 어떤 순간이든 두려움이 몰려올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신 말씀의 음성을 기억하십시오. 이 약속은 우리의 어떤 두려움보다도 강력한 힘이 됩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이 약속을 굳게 붙잡고 담대하게 나아가십시오. 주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약속을 믿고 두려움을 떨쳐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에게 두려움을 이기는 담대함을 주신 하나님, 바울에게 무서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하셨던 주님의 말씀을 통해 어떠한 어려움과 반대 속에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가장 강력한 은혜를 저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 때문에 마주했던 모든 위험 속에서 바울에게 용기와 확신을 주셨던 것처럼 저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복음을 전하며 겪는 작은 어려움에도 쉽게 낙심하고 세상의 위협과 반대 앞에서 두려워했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나약한 믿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어떠한 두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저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의 삶 자체가 세상의 모든 두려움을 이기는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